척골신경 손상은 손가락 마비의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신경은 팔의 안쪽을 타고 내려와 팔꿈치 안쪽에 볼록한 부위인 내측 상과와 팔꿈치 뒷부분에 척골이 이루는 팔꿈치 터널을 타고 돌아 손으로 내려가는데요. 여기 팔꿈치에 골절과 같은 외상이 있거나 선천적인 골변형이 있거나 또는 일상생활에서 팔꿈치를 과도하게 구부리거나 딱딱한 바닥에 눌리는 자세를 자주 취하는 경우에 신경이 압박되면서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혹 팔꿈치를 구부리고 자기 팔을 베개 삼아 잠을 자는 습관이 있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신경이 압박되면서 마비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한 유명한 작품에서 팔꿈치를 과도하게 구부리고 있는 어떤 남자분이 보이시죠? 더욱이 이분은 손목까지 과도하게 구부리고 있는데요. 이 경우 손목 터널 증후군의 원인인 정중신경 손상이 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척골신경이 손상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각 이상으로 척골신경은 네 번째 손가락의 바깥쪽과 다섯 번째 손가락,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손바닥과 역시 동일 영역의 손등 부위와 네 번째 손가락의 바깥쪽 부위, 그리고 다섯 번째 손가락의 감각을 지배합니다. 따라서 척골신경 마비가 발생한 경우에는 이 부위에 저림감이나 감각 저하와 같은 이상소견이 나타나겠습니다. 다음으로 근육 기능의 문제점을 보면 원래 척골신경은 손가락을 펴는 동작, 편 상태에서 굽히는 동작도 관여합니다만 손가락을 펴는 동작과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완전히 굽히는 동작, 그리고 손가락을 벌리고 모으는 동작에 관여합니다. 신경마비가 발생하면 이런 동작들을 취할 수 없는 것과 함께 척골신경마비에서 보이는 전형적인 징후들이 나타나는데요. 먼저 손가락들이 엉거주춤 구부러진 상태에서 잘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갈퀴손 변형과 열쇠를 쥐는 동작을 취할 수 없게 되어 엄지손가락의 마지막 관절을 과도하게 구부려서 물건을 잡는 프로멘트 징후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손을 보시면 왼쪽 손에 비해서 오른쪽 손이 움푹 패인 곳이 보이시죠? 신경마비에 의해 근육이 위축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와 같은 진찰과 검사에 의해 신경마비의 위치와 정도가 확인이 되면 치료를 제시하게 되겠는데요. 먼저 급성마비인 경우에는 스테로이드와 소염제 등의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의 약을 투여함으로써 신경염증을 초기에 줄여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를 바로 시작한다고 해서 신경마비가 곧바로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보통 적어도 일 개월에서 수개월의 회복 시기가 필요하죠. 이 시기 동안 신경의 재생을 촉진시켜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조적인 방법들이 이용될 수 있겠는데요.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는 아미노산, 비타민, 그 외 미네랄 등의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경주위 주사 치료를 통해 직접적으로 신경에 영양을 공급하거나 신경의 재생을 촉진해주는 치료 방법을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강도의 체외 충격파 치료가 이용될 수 있겠고, 그 외 환자분 스스로 신경회복을 자극하기 위해 꾸준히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환자분의 신경마비에 대해 보존적인 치료 방법만으로 이용할 것인지 아니면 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고려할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팔꿈치의 외상이나 선천적인 변형에 의해 구조적인 이상이 뚜렷하게 남아있는 경우, 신경마비가 심한 경우, 그리고 보존적인 치료에 반응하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